안녕하세요. 드락사르 장인 니궁 쩔드락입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변경된 드락사르 사용해 보셨나요? 패치 전 드락사르는 은신 효과를 줬었는데 패치 후에는 대상으로 지정할 수 없는 상태가 될 뿐더러 잃은 체력에 비례해 스킬 피해량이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하도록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변경된 드락사르 안 해볼 수가 없죠. 이거 제가 해봤는데 진짜 히트입니다. 일 탄입니다. 게임이 시작됐고 적 정글로는 샤코가 나왔습니다. 샤코가 나왔는데 인베를 안 간다? 케인 정글? 하지 마세요. 렌즈 들고 박스 지우러 무조건 출동해야죠. 지금처럼 강타로 박스를 지우면 쿨 타임을 돌려주기 때문에 샤코가 나온다면 동선을 예측해서 렌즈 강타를 활용한다면 이 사람 최소 골드다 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어쨌든 샤코를 위쪽으로 쫓아내고 귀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칼부로 왔죠. 그 이유는 bottom의 조합이 징크스 세나 그리고 진 판테온. 이거 정글 입장에서는 군침이 도는 매치업이거든요. bottom 호응이 매우 좋기 때문에 역buff 동선으로 칼부 스타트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샤코가 레드를 포기 못하고 leash를 받은 거예요. 저희 bottom은 삼거리 대기를 통해 살짝 딜교만 하고 빠져주면서 이득을 받고 그 덕분에 샤코의 동선도 빠졌습니다. 약간의 인베와 칼부 스타트만으로도 이렇게 이득을 볼 수 있는 게 롤이에요. 저는 일단 풀캠을 돌았습니다. bottom gank이나 dive 각이 나왔으면 시원하게 들어갈 수 있었겠지만 변신전 케인은 그런 거 못해요. 이렇게 된 거 그냥 성장을 하기 위해 jungling을 돌려고 했는데 절묘한 타이밍에 모습을 보인 샤코. 저는 바로 top으로 올라왔는데요. 샤코 레벨도 낮으니까 이거 개이득이다 라고 생각을 했지만 W를 못쓰고 죽은 세트. 케넨이라도 잡으려 했지만 점멸로 도망을 갔습니다. 여기서 케인 장인만 쓴다는 전설의 스킬. 백 무빙으로 안심시키다 점멸 Q. 아, 하, 개조졌다. 정글러들 빡종 마려운 순간 일 위죠. top에서 이 킬을 내주는 바람에 나라. 초반에 bottom에서 봤던 이득은 의미가 좀 옅어졌고 상황이 좀 풀린 샤코는 미드 갱에 성공하면서 킬 스코어는 삼 대 영. 이 상황을 타파하기 위해 bottom gank을 왔습니다. 시야에 걸리지 않게 용 쪽으로 돌았고 판테온의 점멸 W와 진의 W 시너지라면 뚜벅이 징크스는 이걸 피해? 아니 진영 멈춰있는 적한테 W는 맞춰야지. 하지만 징크스를 잡아내는데 성공했고 bottom 라인까지 너무 좋은 상황. 물론 대각선의 법칙으로 세트 형님이 조금 힘들어 보이긴 하지만 아까 잘했으면 됐잖아. 샤코가 top에 보였기 때문에 저는 자연스럽게 카정까지 이어갔어요. 그렇게 레드를 먹은 다음에 정글로 복귀를 했는데 세상에 이런 일이.
털려있는 칼부, 그리고 방금 레드를 턴 샤코, 니 레드 쩔드락. 저는 바로 싸움을 걸었는데요. 톱날단검이랑 점화가 있는 샤코지만 저에겐 샤코가 가질 수 없는 비장의 아이템 판테온이 있었기 때문에 손쉽게 잡아낼 수 있었죠. 그렇게 샤코의 제압골드를 판테온이 챙기면서 추격의 불씨를 살렸습니다. 그 후엔 다시 bottom gank을 내려왔어요. 진의 점멸이 빠지긴 했지만 케인과 판테온이 이렇게 달려오고 진 궁극기까지 켰었는데 뚜벅이 세나는 살 수가 없죠. 세나가 점멸을 써봤지만 결국 마무리가 됐고 징크스의 점멸까지 빼면서 많은 이득을 봤습니다. 그리고 변신 게이지까지 완벽. 드락사르를 사려면 구백 골드가 필요하니까 정글을 좀 돌면서 변신과 템을 사오려고 했는데 포탑골드를 오지게 욕심내다가 죽어버린 진, 그리고 세나가 와드를 하러 올라오는데요. 이거 아까 세나의 점멸이 빠졌기 때문에 판테온의 궁극기로 노리면 무조건 킬이 가능한 상황에서 걸어온 판테온. 하지만 다행히 변수는 없었습니다. 뭐 궁극기를 아끼고 잡았으니까 이득인가? 그 순간 샤코는 미드 갱에 성공했어요. 저도 빨리 귀환해서 변신을 하려고 했는데 안절부절 못하는 징크스. 이놈이 케인이 집을 갔다고 생각을 했는지 과감한 한라인더를 시전하려고 하는 거예요. 미쳤죠 그냥. 너는 그냥 죽어라. 그렇게 징크스를 잡아냈고 진짜 지금은 시작부터죠. 게임 시간 십일 분 그림자 암살자와 드락사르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bottom을 뛰었죠. bottom에서는 진이 물리고 있었지만 알바노? 아까 징크스와 세나의 점멸을 빼놨기 때문에 뚜벅이 챔피언을 잡는 건 일도 아니죠. 그냥 롤 모르는 여덟 살 초등학생 데려와서 징크스 세나 잡아볼래? 라고 해도 손쉽게 잡아낼 순 없겠지만 드락사르 장인, 니궁 쩔드락 정도면 지금처럼 가뿐하게 트리플 킬을 올릴 수 있어요. 게임 초반 약간은 불리했지만 팔 킬 중 팔 킬 모두 관여하면서 킬 스코어 역전. 케인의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는 징크스 궁에 맞고 뒤질 뻔했지만 방금 bottom의 모습을 보였던 그림자 암살자가 갑자기 top에서 나타나면 어떨까요? 케넨은 초반에 성장을 굉장히 잘해서 레벨이 무려 삼이나 높았지만 그래봤자죠. 순식간에 케넨을 녹였고 망해버린 샤코는 bottom에서 갱승. 그리고 방금 top에 보였던 그림자 암살자 케인이 갑자기 bottom 삼거리에 나타난다면? 진짜 공포 그 자체가 아닐까요? 형 살려줘. 응? 드락사르의 최대 강점, 지금처럼 대상을 지정할 수 없기 때문에 징크스의 덫은 무용지물. 제가 드락사르를 사용해보니까 케이틀린이나 징크스같이 덫을 까는 챔피언 상대로 진짜 좋았어요. 왜 다들 암살하고 나서 덫 밟고 죽는 경우 은근 있잖아요. 이번에 패치된 드락사르는 그럴 걱정이 없어요. 심지어 스킬 데미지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스킬 위주로 구성된 케인에게는 진짜 좋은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코어로 자객의 발톱을 올렸는데요. 이 자발하고 드락의 시너지가 진짜 미쳐요. 평타 한 대로 두나 구십구 퍼센트, 거기에 스킬을 사용한다면 점멸과 이동기를 쓰지 않는 이상 백 퍼센트의 적중률을 자랑하죠. 그림자 암살자의 카운터는 씨씨기라고 할 수 있는데 적팀에게 위협적인 씨씨기는 케넨 궁이랑 말파이트 궁극기 정도밖에 없거든요. 근데 케넨이 또 에이디에다가 말파는 bottom에 있으니까 이 그림자 암살자를 말릴 사람은 오영훈 박사님밖에 없지 않을까요? 이제 이 협곡에 안전한 곳은 없습니다. 적팀 세나는 타워를 끼고 라인을 받아먹으려고 하지만 평타 한 대를 맞으면 점멸이 빠질 수밖에 없고 점멸을 써도 죽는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었죠. 하지만 우리 팀은 all 에이디 조합이었기 때문에 성장을 잘한 말파이트가 무섭긴 했거든요. 하지만 아무리 조합이 좋지 않아도 케인이 십사 킬을 먹어버리면 돌덩이도 썰어버립니다. 그리고 무라마나까지 나온다? 이게 세나인지 미니언인지 헷갈려요. 드락사르 효과로 세나의 속박까지 무시하는 케인, 도저히 질 수가 없는 이번 판. 적팀에게는 미안하지만 그 위력을 살짝 보여드릴게요.
All it takes is one glance, and I am taken. I am under spell every time that you are near me. I tried not to give in and let myself fall again, but I'm under a trance. I can't deny the feeling. Watching all the people all around me finding truth. I can't help but wonder, do you wonder? Were we meant for each other, but it just fell apart? Could we last forever if we start over?
그렇게 게임은 그림자 암살자의 하드 캐리로 넥서스를 미는 데 성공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보통의 경우일 때는 요우무, 씨씨기가 많은 조합 상대로는 드락사르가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더 노르스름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로바.